안녕하세요. 꿈푸언니입니다. 오늘은 토익스피킹 2주 독학 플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름방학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영어 자격시험 점수를 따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익스피킹 레벨 7 160점에서 180점 사이를 달성할 수 있는 독학 공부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토스, 이 토익 스피킹은 도대체 누가 필요한 걸까요? 아무래도 취업 준비생이나 그리고 대학원생이나 그리고 승진을 앞둔 직장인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나 토익스피킹 점수 없어서 안 됐잖아 이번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도록 한 번에 2주 만에 끝낼 수 있도록 제가 공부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가 강의 추천부터 교재까지 안내해 드릴 텐데요. 2주 만에 레벨 7 독학 공부법, 시험 접수부터 시험장을 나올 때까지 단계별로 영화를 보듯이 제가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토익스피킹 시험을 한 번도 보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너무 오래전에 토익스피킹 시험을 치러서 어떻게 치렀는지 잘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토스 접수 방법부터 설명할게요. 네, 토익 시험 접수는 YBM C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토익스피킹 접수를 합니다. 목요일까지 접수를 하면 그 주 토요일에 시험을 볼 수 있어요. 성적 발표는 토요일에 시험을 볼 경우에는 목요일에 나오고요. 일요일에 시험을 치를 경우에는 금요일에 성적이 발표됩니다. 네, 시험장 선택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무조건 CBT 센터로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CBT 센터는 독서실 칸막이 같은 공간에서 시험을 치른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이 CBT 센터가 아닐 경우에는 그냥 우리가 고등학교 때 컴퓨터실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 시험을 치르거든요. 그래서 다 오픈되어 있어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아시다시피 영어 시험은 심리적인 안정감이 있는 상태에서 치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지역에서 CBT 센터를 선택할 수 있다면 꼭 CBT 센터에서 시험을 응시하시기를 추천합니다. 네, 접수비가 좀 비싸요. 77,000원이에요. 좋은 뷔페 가서 식사 한 끼 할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꼭 한 번에 붙을 수 있도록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응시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네, 다음은 입사 시에 그럼 토스 성적 어느 정도 레벨까지 취득해야 하나요? 이런 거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대기업 기준으로는 인문계 기준으로 레벨 7 정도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레벨 7이라고 하면 160에서 180점 사이인데요. 저는 현재 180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 그런데 이제 외국어 능력자가 점점 점점 늘고 있어서 만점자도 입사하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많은 추세이긴 합니다. 네, 다음은 1년 만에 시험을 보시는 분들에게 꼭 알려드려야 하는 사항인데요. 2019년 6월 이후에 토익스피킹 시험이 조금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준비 시간이 좀 변경이 발생이 했고요. Note taking, 필기가 가능해졌습니다. 여러분이 필기구는 준비하실 필요가 없고요. 컴퓨터용 사인펜을 직접 나눠줍니다. 시험이 시작한 후부터 필기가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시험 준비 시간 파트 3를 할 때 3초의 준비 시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어떤 교재를 사야 하나요? 이 토스 교재 선택편인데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토스 교재는 여러분이 직접 서점을 방문해 보시고 여러분의 수준에 맞는 교재를 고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대 내가 높은 점수를 받고 싶다고 어려운 교재를 고르시기보다는 쉬운 교재를 선택을 해서 반복 학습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교재를 선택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독학 공부를 시작을 해야 하는데요. 공부의 방법은 다음과 같이 하면 좋습니다. 먼저 유튜브에 나와 있는 무료 강의 파트 1에서 파트 6까지의 내용을 총 정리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구입한 교재를 꼭 일독을 합니다. 그래서 파트별로 공부를 시작을 하는데요. 네, 유튜브 정리 강의도 제이크 선생님의 토익스피킹 강의를 추천드리는데요. 제이크 선생님의 토익스피킹 강의는 파트별로 10분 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짧고 쉽게 전체 토익스피킹 시험에 대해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정리를 하고 이제 교재로 공부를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교재는 꼭 템플릿 암기가 중요하거든요. 정리된 템플릿을 좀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제가 아래 글에 제 블로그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제 블로그 링크로 오셔서 템플릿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절대로 이렇게 공부하면 안 돼요. 제가 오랫동안 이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실패한 방법인데요. 듣기, mp3 파일만 계속 듣는 거예요. 절대 공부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암기하셔야 되고요. 실전 모의고사 연습을 통해서 내뱉는 아웃풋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는 필수입니다. 실전 모의고사를 10회 정도 풀어보시고요. 이것도 역시 제이크 토익 스피킹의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10회 풀어보시고 자신의 답변 내용을 녹음하고 또 들어보면서 수정하고 반복하는 연습을 합니다.
네, 공부만 하고 실전 연습을 해보지 않으면 성적 향상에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멈추지 말고 파트 1에서 파트 6까지 총 20분밖에 소요가 되지 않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실전처럼 연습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드디어 시험 당일입니다. 시험 당일날 준비물은 수험표 같은 경우에는 카톡으로 수험 번호표를 다 전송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따로 인터넷으로 출력할 필요는 없고요. 마스크는 꼭 착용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필기구는 시험장에서 나눠줍니다. 그래서 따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신분증, 마스크 정도밖에 없는데요. 또 주의사항은 음료 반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시험 치르기 전에 우리가 목마르니까 물이나 이런 커피 같은 거 사 마시잖아요. 하지만 반입이 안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스크는 착용한 상태로 시험을 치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불편하지 않는 마스크로, 좀 얇은 마스크로 이야기하기 편한 마스크를 착용하고 가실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필기는 사전에 필기하는 것은 절대 되지 않습니다. 파트 1이 딱 시작할 때 뒷면에 필기를 하실 수 있거든요. 그 전에 암기해 오신 문구들을 적거나 하면 부정행위로 간주됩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세요. 네, 그럼 시험 당일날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네, 시험 당일날은 이미 한번 풀어본 실전 모의고사를 풀어보실 것을 추천합니다. 기존에 풀었던 모의고사를 풀어보면서 자신감도 올리고 입도 좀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한 회 20분밖에 소요되지 않으니까 한 회 실전 모의고사를 풀고 시험장에 가실 것을 추천합니다. 네, 오늘 토스 레벨 7 독학 방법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추가 질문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파이팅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취준생의 성장 멘토 꿈푸언니였습니다.